하하. 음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지인아 안녕. 만정이, 시은이 안녕. 어, 병원 갔다 왔습니다. 응? 예. 여러분이 아프면 안 되는데? 밥 먹기 전에 잠시 켰습니다. 점심에 약도 먹었고요. 아침에 아홉 시에 병원 가자마자 그 수액 맞고 좀 괜찮아져가지고 좀 살아났습니다. <clears throat> 퇴근하고 있구나, 애들. 점심엔 돈 가츠동 먹었고요. 가츠동 먹고 바로 약 먹고, 어, 주사는 안 맞았는데.
<clears throat> 근데 괜찮습니다. 어제는 조금 뒤척거리면서 이게 그랬는데 지금은 괜찮네요. 좀 수액 맞으니까 좀 괜찮은 건가? 아, 제니 hi. <clears throat> 오늘의 오오티디요? 오늘 반, 반팔티인데 그냥 병원 갈 때도 이거 입고 그냥 가고. 아, 오, 오늘은 쉬, 쉬, 쉬고 있습니다. 이게 원래 출근하는 거였는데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배려를 해줘가지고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밥 시켜놓고 먹기 전에 그 디엠으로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어제 그거를 <laughs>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조금 몰아서 하는데 아, 라방으로 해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. 지금은 그 수액 맞고 점심에 약 먹고 해가지고 조금 괜찮아지는 느낌? 점이추를 해달라고요? 음, 점이추? 점이추. 막창 어떻습니까? 막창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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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점이추 먹고 누나, 안녕하세요. 밥 먹고 건강한 게 최고죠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그 막창, 제가 최근에 하남 돼지집에서 막창을 먹었거든요. 그거는 맛이, 맛이, 맛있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원래 막창 먹으면 되게 그렇게 맛있는 데를 찾기 어려운데 막창 되게 맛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는 하남 돼지집, 어, 막창은 아니지만 하남 돼지집에서 삼겹살을 시켰습니다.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. 하남 돼지집 막창. 여러분들은 퇴근을 하신 건가요, 지금? 아니구나. 오늘 출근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았겠네요. 공휴일로 돼 있지 않나요, 오늘? 그래가지고 오늘 아, 약국 찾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음, 공휴일이라서 안 나가는 분도 계실 거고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. 어, 근데 아, 병원이랑 약국을 찾는데 다 닫아가지고 진짜 아침에 너무 힘들었습니다. 가는 데마다 진료는 한다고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카카오에서는 공휴일까지 표시가 안 돼가지고 병원을 한 군데 갔는데 안 열려 있어서 다른 데 갔는데 또 안 열려 있고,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전화해가지고 되는 데를 가가지고 진료 본다고 끝이 아니었습니다. 약국을 가야 되는데 약국을 한 열 군데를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약국을 집 와서 차 타고 그 주말 약국 이런 데를 갔습니다. 그래서 오전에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그랬습니다. 음, 음.
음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또 아파도 하필 현충일? 아니, 아픈 건 어제 아프긴 했는데 오늘 아침에 딱 약국을 가려고 병원을 가려고 하니까 딱 공휴일이더라, 공휴일이더라고요. 휴. 음. 음, 뭐가 추가됐네. 근데 다행인 거는 가서 수액 맞고 좀 결결거리다 보니까 나와가지고 조금 괜찮아졌습니다. 음. 네, 조금 어, 음. 옵션 갔다가 병 단체로 감기에 옮은 건가? 몸살 감기를 세게 맞아가지고 <clears throat> 다행히 괜찮습니다 이제. 음, 지금은 괜찮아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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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어이. 다운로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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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괜찮습니다. 왁 지금 오월 오일 노래 듣고 있는데 라방 어떤 노래를 듣고 계셨죠? 아프지 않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감기를 조금 세게 맞아가지고 걱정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근황을 보고 드리려고 라방을 잠시 봐보기 전에 켰고 괜찮습니다. 약 먹고 있고 오늘은 엄청 괜찮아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. 초승 다음에 바로 런 시작하자마자 어, 초, 초승 아닌데. <clears throat> 초, 초승? 인, 인, 초승? 음. 삭, 삭. <clears throat> 어썸 페스티벌. 저희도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저 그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. 그렇게 장소가 이쁠 줄도 몰랐고. 근데 우연히 그렇게 뭔가 장소도 좋았고, 어, 뭔가 분위기도 좋았고, 호응도 잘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했습니다. 더 하고 싶었는데 그게 저희만 하는 순서가 아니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럴 수 있죠. 노란 세상 듣고 계셨구나. 저 그래서 어썸에서도 되게 음, 그 다른 분들도 다른 팬분들도 많으셨겠지만 저희 팬분들 막 이렇게 멀리서 슬로건 들고 막 계시는데 되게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계속 찾아다니면서 어 저기 계시네 저기 계시네 이러면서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어썸 때 잘 보였죠? 마지막 곡을 노란 세상. 그러니까 어 뭐라 해야 되죠? 그 어썸 때 저희가 공연했던 곳이 어린이 대공원이잖아요. 그 어린이 대공원이 방정환 선생님 동상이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알고 계셨나요, 여러분들? 둥둥둥.
<clears throat> 아, 저 시력 이 점 영이라서 잘 보입니다. 그래서 어 저기 가운데 쪽에는 파랑색 계시고 파랑색 그 슬로건 계시고 좌측 쪽에도 슬로건 몇 개 봤었고 우측 쪽에도 그 보라색인가? 저희 이름 적어주신 거 보고 되게 멀리 계신데 고, 엄청 고마워가지고 알고 있죠. 네, 그 방정환 <laughs> 선생님 동상이 있는데 어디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공연 보던 바로 공연 보던 그 자리에 바로 뒤에 있어요. 그게. <laughs> 그래서 뒤에서 저희 여러분들은 저희를 이렇게 보시느라 못 봤을 수도 있는데 그 무대에 바로 뒤에 있어요. 다행이구만요. 방씨라고요? 방씨 고정시켜드리겠습니다. 오월오일을 알게 해준, 아, 은지님을 알게 해준 어썸에게 저희가 감사하죠. 걸어다니다가 본 것 같다고요? 못 본 것 같은데 말투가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어, 제이다. 제이야, 잘 지냈니? 우리 그 상현이 형이랑 접선해야 되는데 상현이 형한테 연락 와가지고 술 먹자 그러더라. <clears throat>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? <laughs> 이게 아프니까 살 빠져가지고 조금 좋아 보이는 건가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그래서 응? 지호가 들어왔네. 저 강아지 귀엽더라. 아, 그래.
하... 뭐야. 그래서 어슴 때 굉장히 즐거웠고요. 지금 어, Hi, how are you? Greetings to me. Thank you. Good to see you. 삼겹살 지금 다 와간다고 방금 카톡 왔습니다. 응. 삼겹살 언제 오나요? From Indonesia. Nice to meet you. Me too. Thank you. Nice to meet you too. 저 잘 짓는데 키워달라고요? <laughs> 잘, 잘 짓는데 키워달라. <clears throat> 어썸 날도 좋고 맞아요. 저희 할 때 되게 햇빛도 좋고 뭔가 시원시원하게 바람 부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았습니다. 도착 전까지만 라방 하려고요. 어썸 무대 끝나고 다른 무대 아니요. 저희 바로 퇴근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뒤에 일정 때문에 맘 같아선 보고 싶은데 가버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음, 뭐하지? 밥올 때 동안? 음흠. 음, 어떤 어썸 때 세션 분들, 왜냐면 푸올류 형님들이 거의 세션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날 회사에서 하는 시리즈 공연 헤비밀이라고 그거 하셔야 됐어가지고 네.
어썸 끝나고 예비 오드리 분들, 어, 네. 엄청 많이 생기신 걸로. 왜냐면 그 끝나고 항상 이제 팔로워 분들이 갑자기 생기는데 어썸 때는 막 끝나고 지금 보니까 막 이백 명 넘게 팔로워가 늘었길래 와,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싶더라고요. 감사하기도 하고 더 열심히 레벨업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겠다 싶기도 하고. 고기 먹고 <laughs> 물냉 비냉? 물냉. 좀 밥을 때 동안 신디사이저 연구를 잠시 해보겠습니다. 음흠. 음. 헤비밀 공연. 아, 그 공연. 그래서 제가 아픈 게 그 공연에서 소리를 제가 질러가지고 목이 아픈 줄 알았거든요. 아, 아니더라고요. 소리를 많이 질러서 기침을 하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목이 좀 아프길래 아, 나도 오랜만에 그런 걸 하니까 목이 아프네 싶어서 그랬는데 밤 되니까 갑자기 아프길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멜로트론. 밥이 왔다는 것 같은데. 자, 밥이 왔네, 그새. 밥을 먹어봐야겠군요, 슬. 밥 먹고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. 갔다 와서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. 아이고.
엔딩송. 밥 맛있는 거 드십시오들.